온누리 온누리 국제결혼.
신부님이 어제부터 그 야시장에서부터 잘 깎아.
예. 아, 제가 아까 그래요?
가게마다 깎아달라고 했어.
조용조용 얘기하는데.
음. 딱 물어봐요. 얼마까지 해줄 수 있어요? <laughs> 물어봐.
아, 처음 얘기해요. 저희는 그냥 얼마까지 물어봤어요.
네. 음.
<laughs> 바로 그냥 아, 조용조용하게 얘기하길래.
음. 얼마까지 해줄 거예요? 이렇게 딱 물어보고 이제 골라.
아, 예전 동대문하고 똑같네. 동대문도 절대 먼저 가격을 얘기한 사람이 지는 거.
음. 근데 조용조용 잘하네요.
진짜 예전 동대문이네. 진짜 거기서는 먼저 얘기하는 사람이 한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어? 이 가장 무서운 얘기.
전, 저는 막 중학교 때 그, 그때 이제 동대문 인기였는데 거기 이제 무서운 형아들 옷 팔고 있잖아요.
그, 예. 예.
에이, 일로 와봐.
어, 봐봐.
일로 와봐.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또, 그래도 그때 당시에는 그 뭐라 그러지?
<laughs> 이렇게 하고.
그 밀레오레나 도타 다 없었을 때예요.
음. 그 막 그냥 일반 그
그, 예. 네. 배불러. <laughs> 그랬어.
<laughs>
แต่สั่งนี่
응? 오, 사랑해.
근데 진짜 아, 늦은 시간이어서 그러나 이렇게 사람이 아예 없는 게.
여기 진짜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제가 만약에 맛이 없어서 손님이 없는 거면은 제가 저도 아마 한 번 와보고 안 왔을 건데 진짜 괜찮아요, 여기.
네. 근데 안 망하는 높이잖아요. 그것도
아마 제가 봤을 때 점심 장사를 하지 않나. 근데 점, 여기 메뉴가 점심에는 먹, 먹힐 메뉴들이에요.
아, 맞네.
다. 다 점심 메뉴거든요.
맞네. 아, 저녁도 먹으러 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가 골목 안에 있어서 그런가. 왕 망짜오사와나 뭐라 이뻐 또 르이다이 호약 뽀또 다이 망짜오사와나 뭐약 보약
ผู้ใด เออบันเจ้าสวรรค์ ยายไผ่ฮู้เนาะ
응 후아나 커 달러 응 มันค่อยก็บ่เข้าใจเป็นหยังมันเต็งกันแล้วคือคืออยากเป็นสูตรนะ 응?
แต่บ่เปิด ตลอดให้
เป็นหยัง
ก็คือ เขานั่นแหละ แต่ค่อยบ่เป็นแนวนั้นคำว่าเฮามีแล้วก็เปิดโลด
이거 안 가져가.
เออแม่น
ค่อยก็อยากเปิดให้คนอื่นอิสระสั่นนั่นแหละ แม่นเนาะ มีแล้วคือบ่เปิดเนาะ
<laughs> แม่น อืมเขาบ่เปิดให้หยังก็มันเสื่องไว้ให้หยัง
แม่นซั่นเด้ เอาเขาก็ ฮู้อยู่
처음 왔을 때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은 무슨 얘기야 물어보고 싶었는데 거기 가서 또 거기 멀뚱멀뚱 있고 중간에 이러다 보니까 그냥 이제 얘기하나 없다, 얘기하나 없다.
음. 적응이 되셨나요? <laughs>
아, 좀 궁금.
아니 제가 얘기한 게
예.
이거를 이제 오픈을 안, 하, 안 하고 싶어하는 신부님들이 계세요. 페이스북에 공개를 안 하고 싶어하는 거죠. 왜, 왜 그러냐. 음, 본인도 모른다. 본인은 생기면은 확 한다. 다른 사람들 부러워하게 그냥 다 이렇게 올린다. 아우, 그 잽센. <laughs> 아이 잽센.
เอาหมู่ค่อยเขียนว่าไข้ได้ว่าไข้ออกคนหนึ่งแล้ว <laughs> ก็ว่าเออคือว่าเขียนจนสั้นให้
야,
คืออ๋อ
매와 매와 뭐, 어, 친구, 친구, 친구 소개시켜준대.
ฮะ โม โอ้อยู่ ห้องนั่น เลย
나
อ่า
잘 안 보인다.
เราชิไลเจ๊ตะกี้เราชอบของ เย็นตั้งแต่ กี่โมงเอ้เรา คันไหน อ่ะtao luôn thu có pin mòแล้ว แล้วตอนน้องมา chỉ lò là tôi chỉ muốn này nè nè.
남편 자랑하려고 전화했네. <laughs> 봤을 때 뭐야 언제 결혼했어? 약간 이런 내용 같아.
ตะกี้ก็ต่อไปหอกอ่ะ ตีนี้เนื้อเอง
중국 사람인 것 같은데. 중국인인가?
한국 사람.
맞네. 어우, 어우 하는 순간 알았어.
베이징 비키니 없잖아요. 베이징 비키니.
어우 하는 순간 알았어. 어우.
<laughs> 베이징 비키니.
응?
아우.
어?
아우 나오면 그냥 끝난 거예요. <laughs> 신부님 옷을 이쁜 것만 잘 골랐네.
알아요? 또 마음에 마음에 안 드나 봐요. 갈아입어 다시. 근데 갈아입는데 이제 갈아입었는데 속옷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아 진짜요?
속옷.
아니 갈아입었는데 속옷이 보이지도 않는데 그걸 어떻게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음, 처음에 검은색이었는데 이게 마음에 안 들어. 딴 거라도.
<laughs> 세봐. 저 아저씨들은 어디 갔다 오는 아저씨들일까?
아, 케첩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케찹이요?
케첩 만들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샌드위치에 근데 케찹 안 들어가면은 약간
나 거기 반미에는 치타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고소하니 그냥 맛있었는데.
어. 토핑은 뭐 들어가나요 거기에?
기억이 잘 안 나. 근데 별거 안 들어갔어. 나도 기억이 잘 안 나는 거야. 맛있었어요.
사람들이 하도 어, 밤이 맛있다 밤이 맛있다 하니까 한번 궁금하긴 해.
어, 나도 몰랐는데, 아, 이, 이런 것처럼 화려하게 들어간 반미가 아니에요. 그냥 계란만 들어간, 진짜 계란하고 이제 뭔데 메인이 계란인 거예요.
계란만 들어가요?
그래서 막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채 들어가게 하는데 화려하게 많이 들어가고 그게 아니라,
오.
어, 이거 숟가락 따로 나오겠다.
이거 라오스 사람들이 자주 먹는 그 약간 국민 점심 메뉴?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네, 아, 딱 같이 나오는 거 먹어요. 근데 아, 보통 아침만 라오스 사람 뭐 먹어요?
아침에? 아침에 제가 <laughs> 근데 보통 아침에 이제 식당 같은 데 열, 열려 있는 데가 다 이거 파는 데거나 카우삐아 파는 데.
아니, 아니 여자친구 있으니까 이제 아침 딱 보면 이제 보면 알잖아요. 그래서 그냥 궁금해서 그냥.
음, 여자친구는 그냥 그날 집에 있는 거 그냥 먹습니다.
아니 베트남 사람들은 집에서 아침 잘 안 먹고 나가서 가는 길에 딱 사가지고 먹더라고.
가는 길에 뭘 사 먹어요?
그걸 팔아 다. 길거리에서 팔고 거기서
어, 여기도 막 이상한 거 많이 팔아요. 막 그 어제 찹쌀밥 있잖아요. 그거 막 계란물 같은 거 입혀갖고 구워서 먹는 거 있거든요. 막 뭐 꼬치 이렇게 꽂아갖고 먹는 건데 그것도 맛있어요. 왜?
아니 찹쌀밥이 맛, 맛없을 리가 없지.
<laughs>
아니 힘이 있어 보이면 모르겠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아무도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는?
아, 이거 오토바이 서류네 이거.
아, 중요한
อย่างนั้น อย่างนั้น อ๋อจะยิงหน้าอินชันดอกอ่ะ
<laughs>
아, 가방도 있네. 야, 여기 가방도 있다 여기.
어?
ก็ยังไงเหรอชีวิตอิน ชันดอก กระเป๋าหนึ่งอยู่อยู่
어, 미카파우노. 클라이 해.
ไหลแห่
큰일이에요? 뭐예요?
<coughs> 이렇게 가방 많냐 그랬어.
กูไล่จะได้มึงก็เรื่องของ
이건 받아야 되나? 물어보자.
어, 알레이 와.
말아? 말아?
알레이 봐.
아니에요.
ถ้าเป็นน้ำตก
어, 아직 아니.
아, 그래.
นี่เดี๋ยวมัน ก็
<laughs>
이거 담을 때나 있겠어요? 그런 데서?
와, 아, 옷이 많네. 저 옷 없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나도 없을 줄 알았어. 이게 컨셉이었나 봐, 그러면.
오.
컨셉이었어.
<laughs>
การโชว์จะประกันมันกัน
이 하루에 옷 하나씩 갈아입어도 한 달은 돌려 입겠는데?
더, 더 입을 것 같은데.
<laughs> 플라이 해.
저거까지 다 합치면 더 입.
ไล่
<laughs>
아.
สิอัดได้บ่
어거지로 닫으면 다치긴 다치겠다.
어, 몸이 애와.
บ่มีเอ
뽀헌와.
ลมเด้เอาแต่พัดลมก็ได้แล้ว
롬운데.
아, 이렇게구나.
음. 아, 근데 신부님 살림 잘 해놓고 사네요. 깔끔하네.
깔끔한가요?
네. 엄청 깨- 깔끔한 거예요, 이거.
아, 난 모르죠.
음, 어, 깔끔하게 잘 해놓고 사네.
음.
살림 잘하겠는데요?
그럼 뭐, 이렇게
신랑님 딱 봐도 어, 좀 막 별 막 그런 생각 안 들잖아요, 막.
예.
이 정도면은 진짜 깔끔하게 하고 사는 거야.
방에 창문이 없으니까 뭔가 답답하네. 창문이 없으니까 막 원래 그런 데도 많아요? 창문 없는 방이?
그 방에 원래 창문이 있으면은 좀 비싼 집.
예. 두 들어요? 아.
<laughs> 여기 한 달에 팔십만 킵이라 그랬어요.
아, 다, 아.
여기 이 정도에 팔십만 킵이면은 진짜 좋은 거예요. 진짜 싼 거예요. 근데 여기가 싼 게 제가 봤을 때 위치가 좀 너무 후져서, 위치가 후져서 그렇지.
이거 닫아?
알레이버.
อ้าว
어, 갑자기 ใช้ ชีวิตอยู่หอพักนะมันเป็นจังไดเป็นแนวใด
รีวิวให้ ลูก
เอา
ม่วนบ่หรือว่าลำบากบ่
ขอลองอ่านหน่อยวะ
<laughs> เอ้าเบิ่งบ่ได้วะเอาได้อยู่
핸드폰이 여기 학교 다니나?
이러면서 볼 거야, 이러면서.
이런, 내가 딱 걸 때 그냥.
와, 근데 오토바이도 칠, 팔 개월 됐다는데 산지 깨끗하잖아요.
네. 내가 이제 몇 번 세차한다고 자기 세차고.
이거 보세요. 차 이거 여기 두 번, 두 번 왔다 갔다 했다고 지금 차 지금 이렇게 됐는데.
아, 이게 다섯 명이었어, 이거. 이거 지금 다섯 명이 됐어.
<laughs> 그니까요. 이거 몇 번을 여기 오토바이 타고 하루에 몇 번을 왔다 갔다 할 텐데.
네. 근데 초기에 아유,
집도 그렇고 오토바이도 그렇고 깔끔해, 깔끔해.
그리고 얼마나 아끼겠어, 이거.
아주 좋아. 그니까.
ทำมาหนึ่ง
세차 거의 안 하는데 집에서.
ไปอ่ะ
ไปเที่ยวเยอะ
장나이 복간나이.
아니.
<laughs> 어? 키붕매?
กันไหม เอามาลาก ว่าว่าเราขี่รถน้ำล่ะ
큰방. <laughs> 거의 수완 레오 때 라오 얀. <laughs>
แล้วใจติดต่อแล้วใจเจ๊รอแล้วใจ
아, 작다, 진짜. 아, 진짜.
แต่ว่าจะเช่อ่ะใช่ไป จ้ะ
아, 초등학생이 타는 것 같아. 아, 진짜. 뭐, 뜨니까 더 그래. 아, 저것도 있구나. 이렇게 되구나.
음. 이게 타지 말라고 있는 거예요.
타지 말라고?
음.
잠가줘야 되나? 아니야?
뒤에 타고 같이 오시죠, 신랑님.
그래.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오, 얀. <laughs>
너무 보기 흉할 것 같아, 이거는.
เออสิคุยกุ้งเตีย
ค่อยค่อยบอกแล้วพี่นาเมียมา ยาน <laughs>
어린이 같이
왜? 아, 진짜 어린애 같다. 어, 어린애 같다. 오토바이 타는 것 같아.
브이 사농 브이.
이, 아니, 아니, 잠깐만. 사진, 사진. 오케이, 오케이.
แล้วจ้ะ
예. 나야 니 너 니.
어, 그거 필요하지.
응.
화이트가 없네. 화이트 쪽에 있어요.
있어요. 저쪽 가면 있어요. 응.
이렇게
호화짜이.
ใจเขียนให้ผัวว่า
<laughs>
어, 노트 사야 되는구나.
음. 슬라이라이 매 아니나. 음. 오, 아니 디. 응.
ตัวนี้เนาะ
응, 디. 범일라이래.
치워줘. 그런 거? 선택, 선택.
무지.
เนาะ
음, 음, 비슷해.
อันนี้ก็เอา ก็ได้ เต้
어, 어떤 거? 셋 다? 셋 다?
응. 또 나니까 니, 니.
어.
ผู้น้อย
응.
그거,
เสียวเอาเขียนยัง
응.
음, 그냥,
หกเดือน มีสองสองหน้านะ
어? 그냥, 이거. 야, 나 공부용품 골라보는 게 얼마만인지 기억도 안 나네.
그 신혼여행 여기 오시면은 그 아직 자식은 없지만 자식 그 초등학교 보내면 이런 기분이 들 것 같다고 막.
네. 맞아요. 아, 그런 얘기가 또 맞네.
<laughs>
สององเดือนสองคนสิบหก
진짜 이거는
셋.
쎄, 쎄, 진짜 쎄.
음.
แซ่บแซ่บก็เอา หลายสัตว์
음. 어?
아니, 그래?
맛있으면 많이 사래요. <laughs>
두 개 정도 사오지 뭐.
เอาสองกล่อง
오, 아니. 흰밥 똑자이 굽.
อ๋อ
<laughs> 아니.
อ๋ออ๋อ
세블라이네.
아니, 이거 맵다는데 이걸 샀다니까? 저기 매운빵 새우깡?
아, 이 정도는 안 매워. 에이, 이거 저기 저기 신부님들한테는 그 애들 장난입니다.
그런가? 꽝이네.
애들 장난. 어, 많이 사나.
아, 야, 옮기는 것도 일인데.
요. 아이노.
หลายโพด
야,
아니 쿼마이 매냥 만폰 아니.
ไม่ฮู้อ่ะ
헝어 헝어 터 매냥 헝어 터.
เด็กน้อยที่บอกเขียน
จะแม่
ผู้ใหญ่ที่เขียน
예. 근데 좀 많이 가벼워지지 않으셨나요? 가방?
엄청 가볍어. 다 했으니까 가벼워. 맞죠?
어, 맞아. 한, 한 반은 절반은 가벼워졌네 이거.
많이 가벼워졌어. 이것도 가방 가져왔잖아 지금 여기다. 그 큰 가방, 그 백팩 가져왔잖아.
<laughs> 아, 그거 다 주고 가시는 건가요? 아, 맞다. 아, 저기 주고 가셨네.
가볍잖아.
<coughs> 아니, 오늘 어떻게 주연보다 조연이 더 많네요. <laughs>
아, 신발이나 갈았을 거. 잠깐만, 신발 좀 갈았어. 새똥이 들어있어가지고 운동하라고.
작업파예요?
아니, 그냥 슬리퍼인데.
쇳덩이가 들어있어요? 아.
아직까지 탑승하지 않으신 승객께서는 이 번 탑승구에서 탑승을 하시기 바랍니다. 마감 시간 이후에 탑승이 거절됩니다.
빠이빠이메.
อะ ไปบ๊ายบาย สิมาเดี๋ยวนี้ละ
빠이빠이메. 심할래요? 응.
여행부산에서 손님을 찾습니다. 에어부산 칠사이 편 인천으로 여행하시는 강동준 손님, 강동준 손님께서는 이 번 탑승구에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왜 벨? <laughs> 어.
어차피 또 풀었다 다녀야 울리니까. 어차피 필요 없어.
ว่า สิเก็บทรงอยู่นี่
양말 신어야 돼.
<laughs>
양말 신어. 양말 신지.
이게 더 편하지 않으신가요? 비행기 타면?
편한데 여기 울리니까 또 벗고 들어가고 귀찮아가지고. 아, 됐었어?
어.
어, 지금 앉아야 되나? 앉아 지금.
เรียกว่าบ่ยอม
<laughs>
이것도 편해, 운동화도 차라리. 최대한 편하게. 올 때 문자 딱 그대로네.
요, 아, 요렇게 오셨었나?
예, 이 상태로 왔을 거예요. 아, 이거 저기 이거.
아닌데, 그 무슨 요 카라 있는 옷 입으신 것 같은데?
아, 그것도 편한데. 아니, 살아있는 옷이 아니라 그 바람막이. 추울 테니까 입어야 돼.
아, 그런가? 외투를 입으셨었나? 아, 줄, 줄 길어.
입어야 돼. 받는 거? 아, 용돈 받는 거.
เอาให้ ไหม
용돈 받는 거?
<laughs> 밥값 주세요. <laughs>
용돈 받는 거?
야. 그럼 들어갈게요. 이렇게 쭉 가서 이렇게 하면 된다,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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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라가셔야 돼요.
이 층이에요, 이 층?
예. 올라가셔서 이미그레이션 통과하시면은 그 이쪽에 벽에 이렇게 붙어있는 가게 중에 베이커리 같이 생긴 카페 있거든요.
예.
카페 같이 생겼는데 안에 들어가면 이제 컵라면이랑 거기 메뉴 보면은 뭐 많아요.
예.
그래서 신부님이 주신 용돈으로. <laughs>
맞네. 받은 용돈이네.
근데 뭐 드시고 타시는 게 제가 그거를 많이 해봐서 알거든요. 그 안 자고 그냥 오는 당일날 출근하기.
예.
뭐 진짜
아유, 지금 못 먹었어요. 아.
그러니까 뭐 공항 그러니까 컵라면 먹으면 저기서 컵라면 먹으면 맛있어요.
바로는 아니고 집에 들러서 좀.
계절 근로자 산으로.
신부님도 시간이 안 만났으면 저기서 지금 저 저 옷 입고 지금
제어 계절 근로자.
음.
이건 뽑히는 것도 힘들어요.
네팔, 뭐지? 네팔 쪽이 빡세다 그랬어요. 저 네팔에 있는 애인데 거기는 시험을 보는데 다 일일이 나오고
이거를
양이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런
내 손을 잡고 싶었어.
내가 뭐 삼백 십 개만
이 밤이 끝나기 전에 별빛 아래 우리 둘
제가 예전에 저기 저 폴란드 주전 발령받았을 때 너무 싫었는데
같이
<laughs>
인천공항 하는 때 군대 끌려간 느낌이었어. 나 진짜 항상 고통스럽거든.
아, 여기도 파네.
떠나는 길 위에서 그댈 두고
보셨죠? <laughs> 아니 그 카페에서 여기 모든 신랑들이 다 찍고 가는 자리죠.
땡.
능, 성, 삼. 마지막인데 뽀뽀 한번 가시죠. 뽀뽀. 능, 쭈, 사.
같아서 모든 게 멈췄으면 시간을 속일 수 있다면 기억해줘.
오케이. <laughs> 예.
아, 그거 딱 여기구나. 뽀뽀하는 거, 이 어색한 그 뽀뽀 사진들 다.
음.
아,
아, 근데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전혀 어색하지 않아.
어, 진짜 그러네? 자세 잘 나왔네? 너무 잘 나왔다.
네. 응.
어떻게 뭐 조명 더 켜져?
<laughs>
진짜 잘 나왔다.
어, 근데 뽀뽀하는 그건 제일 잘 나온 것 같아.
잘 나왔다. 너무 어색하게 찍혔는데.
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음, 고생하셨고요. 또,
아니 뭐 조만간 또 뵐 것 같은데요.
좀, 조만간 뭐, 될 것 같은데.
<laughs>
뭐, 뭐, 몇 시요?
내 마음은 여기 남아 그댈 따라가네.
건강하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신랑님.
하늘이 울어 별들도 숨죽여 우리의 이야기가 끝나지 않길 빌어. 저 멀리서도 느낄 수 있어.
อ่าโอเค
어, 미야, 짜, 빨리 딸도.
그대의 사랑,
와, 보미, 보미.
그대의 마음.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